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주식이나 코인에 투자하는 많은 사람들이 땅이 꺼져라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연준에서 향후 크게 금리 인상을 할 수도 있다는 우려 때문이죠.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뭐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년 동기 대비 상승률이 둔화됐다며 금리 인상을 더 이상 하지 않을 것처럼 보이던 연준이 이제는 다시금 금리 인상을 크게 하는 것이 아니냐 하는 우려가 시장의 분위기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향후 주식 가격이나 암호화폐 가격이 크게 하락할 것이라는 우려 때문에 지금 전 세계 주식시장과 암호화폐 시장이 실망의 한숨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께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이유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주식이든 암호화폐든 돈을 벌기 위한 과정에는 그야말로 처음부터 끝까지 끊임없는 속임수가 난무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와 함께 매번 그런 식으로 속지 않으려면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골드만삭스, 연준, 올해 금리 세 차례 더 인상 예상, 뭐 이런 기사가 떴네요. 자, 그러니까 연준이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게 아니고 골드만삭스가 지금 예상한다는 내용이에요. 자, 여러분 참고로 이 골드만삭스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냐면 미국의 투자은행이자 세계적인 금융회사죠. 지금 주식이나 암호화폐 등등 이 투자 세계의 메이저들이 이 골드만삭스의 바로 대주주예요. 그 투자 메이저들은 하는 일이 뭐죠? 다른 사람들 다 돈 따먹어가는 거죠. 주식이나 암호화폐 현물이든 또는 선물이든 그 투자 시장에 뛰어들어서 상대방 돈을 무한대로 막 다 따먹어가는 그런 메이저들이 이 골드만삭스의 대주주들이에요. 골드만삭스뿐이 아니죠. 세계의 유수한 언론과 금융투자회사들, 그런 곳의 대주주들이 바로 우리의 돈을 다 따먹어가는 메이저 투자자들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 골드만삭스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내용을 보죠. 자, 골드만삭스죠. 자, 이게 골드만삭스입니다. 그 뉴욕에 본사를 두고 있죠. 자, 그 다음 보면 이 골드만삭스의 얀 하츠우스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이날 투자자들에게 보내는 서한에서 연준이 삼월, 오월, 유월 정례회의마다 기준금리를 이십오 basis point 올릴 것이라고 예측을 했대요. 그 basis point라는 것은 뭐냐면 이자율을 계산할 때 쓰는 이제 최소 단위죠. 자, 그는 우리는 연준이 기준금리 최고점 오 점 이오 퍼센트에서 오 점 오 퍼센트로 유월 달에 이십오 basis point 금리 인상을 추가할 것을 전망하고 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연준이 이렇게 하겠다고 말을 한 것이 아니고 골드만삭스의 이코노미스트가 이렇게 전망을 한 거예요, 자기들이요. 근데 중요한 게 여기서 뭐가 있냐면 지금 주식이든 암호화폐든 전 세계의 이 투자자들이 이 골드만삭스 같은 그런 금융회사들이 뭐 자기들이 어떻게 예상한다, 뭐 어떻게 어떻게 전망한다, 금리가 얼만큼 오를 것으로 전망한다, 뭐 이런 말들에 부안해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연준은 별다른 말을 하지 않았는데 자기들 나름대로 뭐 이렇다 저렇다 뭐 이럴 것이다 어쩔 것이다 하면서 전 세계의 투자자들을 불안하게 하니까 투자자들은 이제 주식을 팔아치우든지 암호화폐를 팔아치우든지 또는 선물에 투자하는 사람들은 선물을 또 하락에 베팅하면서 이제 시장 상황이 굉장히 지금 불안해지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그런 말을 하는 회사들은 골드만삭스뿐이 아니에요. 세계의 다른 금융회사들은 물론이고 세계 유수의 언론들이 전부 다 그런 식으로 함께 발을 맞춰갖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 언론들도 역시 전 세계 메이저들이 대주주로 많이 있죠. 그러니까 대중의 돈을 따먹기 위해서 그들이 그런 찌라시를 계속 뿌려대는 것입니다. 거기에 전 세계의 투자자들이 당하고 또 당하는 것이에요. 주식시장의 역사는 수백 년이 됐죠. 암호화폐 시장은 불과 몇 년 안 됐지만요. 그렇게 이 세상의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메이저 타짜들한테 계속 당하고 또 당합니다. 제가 말이죠, 초등학교 때 동네 형을 따라서 어른들이 그 낚시하는 호숫가 낚시터에 한번 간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낚시터에 갔는데 어떤 아저씨가 이제 고기를 한 마리 낚았어요. 피레미라고 하더라고요. 조그마한 걸 잡았는데 그 아저씨가 뭐라고 하냐면, 아, 이거 아까 잡았던 거 아니야? 하더니 그 피레미를 다시 호수에 버리더라고요. 그러더니 바로 또 옆에 있던 아저씨가 또 뭘 한 마리 잡았는데 역시 피레미예요. 그 아저씨도 똑같은 말을 하는 거예요. 아, 이거 아까 잡았던 거 아니야? 그리고 또 호수에다가 다시 던지는 거예요. 저는 그게 너무나 그 이해가 안 갔어요. 그 아저씨들이 이해가 안 간 것이 아니라 그 붕어, 그 피레미가 이해가 안 갔다는 얘기죠. 아니, 한 번 잡혀가지고 아저씨들이 놔줬으면 또 잡히면 안 되니까 멀리 도망가야 할 거 아니야. 근데 왜 또 잡히는 거야? 그게, 그게 이해가 안 가가지고 그 이제 아저씨한테 물어봤어요. 아저씨, 그게 한 번 잡혔는데 안 도망가고 왜 다시 와서 또 잡혀요? 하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그 아저씨가 껄껄껄 웃더니, 그게 말이야, 이 붕어들은 뇌가 없어. 뇌가 없어가지고 자기가 아까 잡혔는지도 몰라. 그래서 또 잡히는 거야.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세월이 흘러서 제가 성인이 되고 제가 이제 주식 투자도 시작하고 그리고 더 세월이 흐르면서 저는 알게 됐어요. 그게 뭐냐면요, 그때 그 아저씨가 말했던 그런 피레미, 그런 붕어는 단지 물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투자의 세계에도 그런 붕어들이 널려 있다라는 것을 말이죠. 주식이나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수많은 투자자들이 바로 그 붕어와 똑같은 행동들을 일 년이고 오 년이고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무한 반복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이죠. 그러니까 메이저 언론들과 금융회사들의 기사와 찌라시에 몇 번 속아서 돈을 잃었으면 더 이상 속지 말아야 할 텐데 또다시 속고 속고 또 속으면서 돈을 계속해서 잃어나가는 투자자들이 바로 그 붕어와 전혀 다름이 없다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이 세상의 투자자들이 꼭 붕어처럼 멍청하거나 머리가 나빠서 계속 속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무슨 얘기냐면 머리가 나쁘다기보다는 인간의 심리 구조가 주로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투자는 철저히 심리 게임이라고 일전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죠. 투자는 고상하게 말해서 투자이지 이게 사실은 상대방과의 돈 따먹기 게임입니다. 주식이든 암호화폐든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상대의 돈을 따먹기 위해서 온갖 거짓말과 술수가 난무하는 것이 바로 이 투자의 세계이죠.
아무리 강직하게 마음을 먹은 사람이라도 티비를 켜고 뉴스를 보면 시장이 다 끝난 것처럼 말하는 그런 뉴스를 계속 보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마음이 흔들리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그게 기정사실인 것처럼 인식하게 되죠. 결국은 그 뉴스대로 그대로 행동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돼서는 평생 가야 돈을 벌지 못합니다. 주식이나 암호화폐로 돈을 버는 사람보다는 잃는 사람들이 훨씬 많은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매번 적군이 나를 잡아먹으려고 던져주는 미끼를 덥석덥석 물어대니 이길래야 이길 수가 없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하면 더 이상 적군의 속임수와 술수에 당하지 않고 투자의 세계에서 승리할 수가 있을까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바로 이어서 일전에 제가 올렸던 영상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잘 시청하셔서 앞으로 투자에 좋은 참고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보시죠. 코인이나 주식에 투자하는 많은 사람들은 말합니다. 꼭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른다 라고 말이죠. 과연 그 말은 진실일까요? 아니면 단지 돈 잃은 투자자의 피해의식 때문에 생기는 과장된 푸념일까요? 정답을 말씀드리면 그것은 틀림없는 진실입니다. 투자의 세계를 좋게 말하면 꿈과 희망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돈을 버는 위닝 게임의 장이죠. 하지만 굳이 나쁘게 표현한다면 투자의 세계는 남의 돈 따서 내 배를 채우는 지독한 약육강식의 전쟁터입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내 손에 죽어줘야만 승리하는 전쟁터와 조금도 다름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주식이나 코인 투자하다가 실패하여 가정이 깨지고 인생이 파탄나는 등 삶의 진로가 완전히 뒤바뀌어버린 사람들이 부지기수로 많은 것을 보면 알 수가 있죠. 이처럼 투자에는 크게 조심해야 할 극단적인 양면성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이런 살벌한 전쟁터에 뛰어들어 마치 병정놀이라도 하듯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들을 반복하니 당연히 사면 내리고 팔면 오르는 백전백패의 상황이 끊임없이 연출되는 것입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돈을 버는 것보다는 돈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코인 투자할 때 절대 하면 안 될 행동 첫 번째는 빚내서 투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빚을 내거나 또는 꼭 빚이 아니더라도 당분간 없어서는 안 되는 절박한 돈으로 투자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돈으로 투자를 하게 되면 빌린 돈에 대한 이자 생각 또는 본전 생각의 아쉬움과 초조함 때문에 매번 시세의 오르내림에 크게 휘둘리게 되죠. 게다가 오를 땐 더 큰 수익을 내보겠다는 욕심이 발동하여 팔지 않고 들고 있다가 결국 크게 하락한 후에야 팔게 됩니다. 또한 적게 하락하면 곧 복구할 수 있다는 마음에 노심초사 기다리면서 팔지 않다가 마침내 훨씬 더 크게 하락하고 나서야 더 이상 마음의 고통을 이기지 못하고 팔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절박한 돈으로 투자를 하면 마음의 여유가 없어지고 판단력이 더욱 흐려지게 됨으로써 백전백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투자한다고 해서야 돈을 벌기 위한 투자가 아니라 돈을 잃기 위한 투자라고 말할 수 있겠죠. 하지만 만일 자금에 여유가 별로 없는데도 꼭 코인에 투자를 하고 싶다면 아주 최소한의 소액으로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시세의 오르내림에 연연하지 않을수록 돈을 벌 가능성은 그만큼 높아지기 때문이죠.
자, 그 다음으로 코인 투자할 때 절대 하면 안 될 행동 두 번째는 엉터리 방식으로 물량을 늘려가는 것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은 자신이 나름 좋다고 생각하여 매수한 종목을 시간이 갈수록 점차 비중을 늘려나가곤 합니다. 하지만 그 방식을 보면 그야말로 죄다 밑도 끝도 없는 엉터리 방식이죠. 예를 들면 오백 원에 일만 개의 코인을 매수한 사람이 그 다음 달에 가격이 육백 원으로 올랐을 때 추가로 일정량을 매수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달에 칠백 원으로 오른 상태에서 또 일부를 매수하는 식으로 계속 현재 매수 평균가보다 높은 가격으로 매수하면서 물량을 늘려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거야말로 바보짓 중에 바보짓이죠. 왜냐하면 그런 식으로 물량을 늘려가다 보면 결국 매수 평균 가격은 크게 높아지는 데다가 물량마저도 많아지다 보니 어느 날 그 종목이 갑자기 한번 큰 하락이라도 맞게 되면 그야말로 타격이 크죠. 나름 투자 경험이 많다는 수많은 투자자들도 그런 방식으로 투자를 하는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량한 종목에 대한 장기 가치 투자라는 명분 때문입니다. 주식에서도 많은 가치 투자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가치 투자 종목에 대한 매수를 얘기하다 보니 개인들이 밑도 끝도 없이 그렇게 따라하곤 합니다. 그 가치 투자 개념이 코인에까지 이어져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물론 장기 가치 투자를 하는 것도 좋은 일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런 식으로 해선 곤란하며 비중을 늘리려면 반드시 그 종목의 현재 보유 매수 평균가보다 단 일 원이라도 싼 가격에 매수해야 진정으로 안전한 장기 가치 투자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끝없이 잘 나가던 종목이라도 어느 순간 매수가 이하로까지 하락하는 일은 비일비재하기 때문이죠. 만일 그 종목을 더 사고 싶은데 좀처럼 매수 평균가 아래로 오지 않고 계속 올라가 버리면 그 종목은 그만 매수하고 다른 유망 종목을 매수하여 또 그런 방식으로 장기 가치 투자를 하면 되는 것입니다. 코인은 많고 살 종목은 널려 있으니까요. 그렇게 하는 것이야말로 절대 잃지 않는 투자 방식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코인 투자할 때 절대 하면 안 될 행동 세 번째는 뉴스에 휘둘리는 것입니다. 투자자가 백전백패하는 이유는 그들이 뉴스나 시장에서 쏟아져 나오는 이슈들에 아주 민감하게 정확히 반응하면서 매매하기 때문입니다. 투자의 전쟁터에는 비록 눈에 보이진 않지만 내 돈을 따먹으려고 두 눈에 불을 켜고 노리는 사람들이 도처에 깔려 있습니다. 그들은 바로 전 세계의 유력 정치인들과 자본가들, 그리고 메이저 언론들이죠. 이들 중 상당수가 언론사의 대주주이기도 합니다. 그들이 고양이 쥐 생각하는 심보로 밤낮 없이 뿌려대는 먹잇감 뉴스를 매번 개인들이 덥석덥석 물어삼키면서 투자를 하니 당연히 내가 사면 내리고 팔면 오르는 한치의 오차도 없는 백전백패의 결과가 나오는 것입니다. 개인들은 매번 그렇게 죽어나가고도 깨닫지 못하거나 또는 조금 눈치를 챌 듯 말 듯 하다가도 이내 잊어버리는 바람에 평생토록 투자를 하면서도 그들에게 당하고 또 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개인들은 투자할 때 내 귀에 들려오는 언론의 뉴스는 내 돈을 뺏어가기 위한 쥐약 미끼라는 것을 철저히 인식하고 결코 휘둘리지 말아야 합니다. 뉴스와는 반대로 투자하기 시작할 때부터 수익이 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자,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